안녕하세요 여러분. 1번부터 풀어볼게요. 부동산 투자 타당성 평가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골라보랍니다. 1번 단순회수기간법이 있고 현가회수기간법이 있어요. 현가회수기간법은 할인회수기간법이라는 표현을 쓰기도 하죠. 그래서 액면 금액 그대로 회수하는 게 단순회수기간법이고 그 금액을 현재 가치로 고쳐서 회수하는 것, 그게 현가회수기간법이었어요. 그럼 할인하면 할인된 금액은 할인하기 전보다 작아지잖아요. 그럼 작은 금액씩 회수하니까 회수하는 데 걸리는 기간은 더 길어지겠죠. 회수기간이 더 깁니다. 그래서 1번 X. 2번 내부 수익률이란 투자한 내부에 존재하는 이자율이에요. 그럼 그 미래 수입을 투자한 내부에 존재하는 이자율 수익률로 할인하면 당연히 원래 들어갔던 지출의 현재 가치가 되겠죠. 그래서 투자로부터 기대되는 현금 유입의 현재 가치와 현금 유출의 현재 가치를 같게 만들어주는 할인율이었어요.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그 다음 순현가법과 수익성지수법은 이란성 쌍둥이였던 게 기억나시면 되죠. 그래서 미래 수입을 요구 수익률로 할인한 다음에 나온 수입의 현재 가치와 지출의 현재 가치의 크기를 빼서 크기 비교한 게 순현가법, 나눠서 비교한 게 수익성지수법이죠. 그래서 순현가법은 0 기준이고 수익성지수법은 1 기준이었잖아요. 영순위 1수 찍는다 뭐 이런 식으로 기억했었죠. 그러면 내부 수익률은 수입의 현가와 지출의 현가를 같게 만들어준 할인율이니까 순현가를 0과 같게 만들어준 할인율이고 수익성 지수를 1과 같게 만들어준 할인율인 거죠. 그 부분도 주의를 해보셔야 돼요. 그래서 단일 투자안의 경우에는 순현가법과 수익성 지수법은 반드시 결과가 똑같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복수의 투자안 중 여러 개 중에 하나를 고르는 투자 결정을 내릴 때는 그 결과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때는 투자 결정을 못 내린다, 하나로 간다, 하나로 가죠. 예쁜 놈이 뭐였어요? 순현가법이죠. 부의 극대화를 추구하기 위해 순현가법으로 간다. 기억해 두시면 됩니다. 항상 동일한 결과가 나온다 그래서 X. 4번. 이론적으로 순현가가 1보다 작으면이 아니라 순현가는 뺀 거니까 얼마 기준? 0순위. 그래서 0 기준이었죠. 그래서 4번도 X. 5번. 내부 수익률법에서는 내부 수익률이 요구 수익률보다 크거나 같은 투자안들 중, 그래서 내부 수익률을 계산할 때까지는 요구 수익률이 필요 없지만 내부 수익률법에 의해서 투자 결정을 내리기 위해서는 요구 수익률이 필요하다고 그랬죠. 그게 기억이 나시면 돼요. 그래서 기준을 넘어간 애들 중에서는 내부 수익률이 제일 큰 것을 선택하죠. 가장 높은 투자안을 채택합니다. 그래서 5번이 맞네요. 내부 수익률과 요구 수익률의 차이가 제일 큰 투자안을 선택한다가 아니에요. 그래서 1번, 5번. 2번. 경제 상황별 예측된 확률이 이와 같을 때 상가의 기대 수익률이 8%라고 한다. 정상적 경제 상황의 경우에 괄호 안에 들어갈 예상 수익률이 얼마입니까? 이렇게 줬어요. 그러면 각각 가로로 곱해서 나온 게 다 더한 게 우측에 있는 가중평균 기대 수익률이잖아요. 근데 지금 하나를 지금 비워놨단 말이에요. 그럼 이 부분 어떻게 풀라고 말씀드렸냐면 각각 그냥 곱해주라고 그랬죠. 그래서 지금 4%에 비관적일 때 4% 수익률에 30% 확률 0.3을 곱하면 1.2가 나옵니다. 그럼 낙관적일 때 10%에 0.2를 곱하면 2%가 나오겠죠. 1.2예요. 그럼 둘을 더하면 3.2예요. 그럼 우측으로 넘겨서 전체 8에서 빼주면 되죠. 3.2를. 그럼 4.8이 나옵니다. 이 4.8이 지금 정상적일 때의 가중치를 곱한 얘잖아요. 그럼 4.8을 지금 0.5로 나누면 바로 괄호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9.6%가 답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너무 쉬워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상가의 기대 수익률은 가중평균 기대 수익률이니까 각각의 상황별 예상 수익률의 확률을 곱해서 구하잖아요. 그래서 다 가로로 곱해서 더해주면 되는데 이때 하나를 비워놨다면 각각 곱해서 더한 놈을 넘겨서 빼주고 남은 것을 가중치로 나눠주면 된다. 그게 문제 푸는 요령입니다. 3번 상가 오피스텔 아파트에 대한 경제상황별 수익률이 다음과 같이 추정될 때 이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을 골라보래요. 그럼 이 부분 문제를 풀 때 우리는 호황불황일 때 확률이 50%, 50%라면 얘는 그냥 둘을 더해서 2로 나누는 것과 똑같다고 그랬죠, 여러분? 산술 평균한 것과 똑같다고 그랬어요. 그럼 26을 나누기 2를 하면 13이죠. 상가의 평균 기대 수익률은 지금 13%예요. 그럼 오피스텔은 12에 4를 더하면 16에 나누기 2를 하면 8입니다. 8 더하기 2, 10에 나누기 2를 하면 5죠. 그래서 원래는 정확하게 분산, 표준 편차를 구하는 방법은 13, 8, 5 각각 수익을 가운데다 적어놓고, 이게 문제 푸는 요령이에요. 지금 13에서 18까지 5만큼 차이 나죠? 그 다음 13에서 8까지 5만큼 차이 납니다. 그럼 원래는 각각의 수익률에서 평균치를 빼주죠. 그 차이를 구하는 거예요. 그럼 얘는 플러스 5죠. 거기다 제곱을 하게 돼 있습니다. 이걸 제곱을 안 한 상태에서 가중치를 곱해서 더해버리면 무조건 빵이 나오게 돼 있어요. 평균으로부터 벗어나 있으니까. 그래서 얘는 제곱을 하게 돼 있어요. 그럼 5의 제곱은 25입니다. 곱하기 0.5. 그럼 12.5가 나오겠죠? 그 다음 이때 8일 때 내용으로 따져보면 8에서 13 평균치를 빼면 마이너스 5예요. 거기다 제곱을 때리면 25죠. 곱하기 0.5를 하면 12.5예요. 둘을 더하면 25네요. 얘가 분산이죠. 이 분산의 제곱근을 씌운 게 표준 편차잖아요. 그래서 이 분산의 수치가 클수록 평균으로부터 많이 벗어나 있는 거죠. 표준 편차의 수치가 클수록 평균으로부터 많이 벗어나니까 예상된 수익으로부터 많이 벗어날 확률, 이게 위험이었습니다. 그래서 투자의 위험은 분산과 표준 편차로 표시가 됐었죠. 이제 그래서 5, 5를 구한 건데 지금 보면 이와 같은 문제로 나오면 그냥 수치를 보시면 돼요. 12부터 8까지 4 차이 나죠? 8부터 4까지 4 차이 납니다. 5에서 2까지 3 차이 나죠.
8에서 5, 3 차이. 그래서 지금 5, 4, 3이 각각의 투자의 위험이죠. 상가와 오피스텔, 아파트에. 그럼 지금 이 내용은 분명히 위험이 큰 애일수록 수익도 크게, 위험이 작을수록 수익도 작은 위험과 수익의 비례관계, 상쇄관계를 나타내고 있을 거라고요. 1번. 각 상품의 기대 수익률은 경제 상황별 확률에 해당 상품의 경제 상황별 추정 수익률을 곱하여 계산한다. 가중평균한다는 얘기죠. 우리가 공부하는 모든 평균은 다 가중평균이에요, 여러분. 그 다음 2번. 기대 수익률은 아파트가 가장 낮죠, 여러분. 5로. 그 다음 오피스텔 8이죠. 그 다음 상가예요. 이 순서네요. 투자 위험은 추정 수익률의 분포, 즉 분산이나 표준 편차로 추정할 수 있네요. 측정할 수 있습니다. 4번. 투자 위험은 상가가 가장 높죠, 여러분. 지금 위험이 얼마예요? 5죠. 그 다음 4, 3. 상가가 가장 높고 오피스텔, 아파트가 가장 낮다. 맞네요. 5번. 평균 분산 지배원리를 기준으로 판단할 때 큰 큰 작작은 선택할 수 없다고 그랬어요. 위험도 크고 수익도 크고 위험도 작고 수익도 작으면 선택할 수 없는 거죠. 그때 상가와 아파트 중에 상가가 지배원리로 선택된다면 상가가 지금 위험과 수익이 더 크니까 위험과 수익이 더 작은 아파트를 지배한다는 얘기잖아요. 있을 수 없죠. 그래서 지금 몇 번이 틀렸다? 5번이 틀린 겁니다. 꼭 한번 정리해 두세요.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